우리는 맛있고 건강한 식문화와 주문의 편리함까지 갖춘 급식 시스템 개발에 대해 오래전부터 생각하고 연구하고 있습니다. 맛있고 건강한 식사를 할 수 있을까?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공이 되는가? 급식 신청 시스템을 쉽고 편하게 활용할 수 있는가? 하이큐 시스템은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는 국내 최초의 양방향 급식 주문 시스템을 개발하면서 누구든지 쉽게 이용할 수 있는 high quality F&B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하이큐 시스템은 매일 신선한 재료들을 엄선하며 건강한 식사를 제공하고 고객들은 원하는 날짜에 식사를 편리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하이큐 시스템은 좀 더 많은 고객들을 위해 더 효율적인 기능과 안정화된 시스템 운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진심을 가득 담은 음식, 맛과 영양을 챙기는 정성스러운 한 끼 식사를 위해 우리는 노력하며 가장 핵심적이고 근본적인 가치를 실현합니다. High quality, high tasty, 하이큐 시스템.